자, 우리 주식 정보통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오후 9시 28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시점이고요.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하나 좀 촬영을 하고 아직 좀 잘 때까지 시간이 남아서 여러분들 놀면 뭐합니까? <laughs> 그래서 영상을 좀 더 하나 촬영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또 다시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는 좀 이제 실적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이 좀 나와주는 미용 의료기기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보자 라는 영상을 하나 촬영을 했고요. 제가 방금 전에 좀 이런저런 좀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야, 이거는 꼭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날 거니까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영상을 하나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보시면 이제 삼성이죠. 자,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고의 기업인 삼성전자에서도 통신 쪽에 투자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얘기를 하게 되면서 우리가 통신 관련주들 반드시 좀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사실 저는 뭐 좀 되게 안정적인 투자를 지향을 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실적이 좀 나와주고 있고 그 실적 대비 좀 어느 정도 평가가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그 세 종목을 제가 어제 팅크웨어, 이거는 뭐 사실 자율주행이지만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이라 좀 추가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노와이어리스, KTCS, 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어제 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내용도요, 또 통신에 관련돼 있는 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제가 지금 찾아온 자료를 먼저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자, 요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미국 지도고요. 이 미국 지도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주황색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럼프의 지지율이 조금 우세하다라는 뜻이고, 여기 초록색 같은 경우는 바이든의 지지율이 우세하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올해 11월이죠. 이제 2024년 11월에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미국의 가장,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벤트인 미국의 대선이 있어요. 그쵸? 자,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요, 거의 뭐 텐배거가 나오는 이런 이벤트다라는 걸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왜냐? 예전에 이제 트럼프와 이렇게 바이든이 맞붙었을 때 바이든의 정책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를 확충을 시키겠다라는 이러한 이벤트가 좀 나와주면서 그 당시에 뭐 CS윈드 미친듯이 주가 갔었죠. 이때 뭐 주가 보시면 13,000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얼마까지 갔어? 10만원까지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도 한번 있었고요. 자, 유니슨 같은 이런 회사들 보시면은 뭐 주가 얼마 갔습니까? 뭐 800원에서 시작을 해갖고 주가가 뭐 7,900원, 8,000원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오이솔루션 같은 이런 회사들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자, 보시면 이때 당시 이제 뭡니까 여러분들, 그 트럼프 같은 경우는 통신 인프라를 확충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렇게 좀 올라가줬던 모습들, 그러니까 각 지금 대선 후보에서 나와주는 대선 공약에 따라서 주가가 좀 굉장히 많이 올라가준다라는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데이터를 봤을 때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어떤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까? 사실 미국 전역에 지금 이렇게 좀 트럼프가 더 우세하다라는 이러한 결과값이 나와 있잖아요. 그럼 저는 딱 이걸 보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야, 미국 사람들도 진짜 먹고 살기 힘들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원래 이 트럼프가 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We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 미국을 더욱더 그냥 부강하게 만들 것이다 라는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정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트럼프가 다시 또 당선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예전에 얘기를 했었던 이제 통신 인프라를 많이 확충을 시킬 것이다 라는 것들이 또 재료로 나와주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통신 관련주를 우리가 좀 봐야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지금 통신 관련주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영상 찍은 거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삼성전자에서도 통신에 투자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좀 모멘텀 자체가 시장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플러스 알파로 여러분들 미국 대선이라는 것까지 좀 겹쳐지게 되면은 통신 관련주들 진짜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안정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정말 안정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해서 정말 기업의 가치만큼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렸자면은 오늘은 약간 좀 테마성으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3개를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그런데 우선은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리는 3개의 종목들은요, 실적이 뒷받침이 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그렇기 때문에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라서 이런 종목들 잘못하면 여러분들 상장 폐지 당해요. 상장 폐지를 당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막 주가가 그냥 계속해서 바닥을 흐르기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손절가를 우리가 반드시 좀 잡고 들어가야 되는 종목들인 거고, 내가 만약에 손절에 자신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 종목들은 그냥 패스하시고요. 그냥 참고용으로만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첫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이 KMW. 자, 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야, 이 회사 여러분들 보시면은 주가 옛날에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뭐 5G 인프라를 막 한국에서 늘릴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면서 아주 그냥 그 당시에 스타 종목이었어요. 스타 종목. 보시면 뭐 주가가 10,000원에서 얼마까지 갔어? 80,000원까지 갔으니까 뭐 주가가 8배, 9배가 올라갔으니까 얼마나 핫했겠습니까? 그쵸? 자, 근데 그랬던 통신 관련주 이 KMW, 그나마 이 회사는 좀 우리가 괜찮다라고 보는 건 뭐냐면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뭐 알맹이가 없는 회사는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지금 이 회사는 좀 이렇게 통신 쪽에 굉장히 잘 나갈 때는 실제로 영업이익을 벌어들였다가 이제는 이제 5G 인프라가 어느 정도 뭐가 됐습니까? 우리나라에서 흐지부지 되면서 돈을 못 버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도 그래도 돈 잘 벌 때는 막 1년에 1300억씩 버는 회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실질적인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도 한 7,200억 정도의 높은 시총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여러분들 매집이 그냥 엄청나요. 그냥 보시다시피 요 바닥권에서 들어와주는 이 매집 물량이 그냥 요 앞에 있는 거래량 다 압도를 할 정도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세력들도 여기서 이제 물량 매집해놓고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트럼프 대선 관련된 이벤트로 주가를 반드시 좀 띄우려고 하는 거고, 사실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거는 어느 정도 좀 괜찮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삼성이나 우리나라에서 정부 정책상으로 이제 6G 쪽으로 뻗어나가기 위해서 통신 쪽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꼭 이게 이거는 재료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세력들이 이런 종목들을 매집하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왜? 이 재료 아니면 이 재료로 다른 재료로 띄우면 되니까. 그래서 KMW가 지금 바닥에서 좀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KMW가 최근에 주가가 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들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이만큼 있다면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절대 못 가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밑으로 좀 빠지기를 기다렸다가 여러분들 하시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마침 또 요즘 시장 상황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가려고 하다가도 못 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요 구간, 그러니까 17,700원에서 저는 1차 매수를 잡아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가 2차 매수를 잡을 때는 어디를 잡으면 되냐면 15,700원 2차 매수, 그리고 3차 매수 타점은요, 대략 요 라인 12,000원 라인을 3차 매수로 타점으로 잡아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12,000원 라인 여러분들 이거 하락 이탈하게 되면은 이거는 그냥 자르셔야 됩니다. 알았죠? 왜냐하면은 12,000원 라인 하락 이탈하면 그냥 이렇게 계속 주가 흘러내려요. 이런 거는. 왜냐, 실적이 안 나와서. 그러다 보니 KMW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종목은요, 아까 살짝 말씀을 드린 종목인데 오이솔루션이라는 회사죠. 자, 오이솔루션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에 바닥에서 매집이 엄청 들어와요. 보시면은 예전에 좀 과거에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정도의 거래량과 좀 비슷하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지금 굉장히 최근에 많은 물량이 좀 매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회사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그냥 뭐 계속해서 적자를 좀 지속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는 테마성으로 움직일 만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 회사도요, 한번 좀 이렇게 돈을 잘 벌었을 때는 막 500억 막 이렇게 벌었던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뭐 허울만 있는 회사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오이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 많이 들어와주고 있고, 이 회사도 어느 정도 횡보가 나와줘야 주가의 상승이 좀 가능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요. 지금 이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1차 매수 타점을 여기 15,500원에서 잡아볼 거고요. 그리고 2차 매수 타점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라인 보면 되겠네요. 어디 한 14,400원 라인을 2차 매수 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3차 매수 타점은 한 12,600원 라인으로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12,600원 라인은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손절한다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시총이 아까 그 KMW보다 좀 가볍다 보니까요, 한번 주가 올라가면 진짜 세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잘 파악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좀 이벤트 자체가 뭐 미국의 대선이라든지 그리고 6G 이런 재료를 가지고 좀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 보니까 그냥 여러분들께서 좀 시간이 될 때마다 물량을 모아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종목은요, 엔텔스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자, 이 엔텔스라는 회사가 사실 뭐 시총이 500억밖에 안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면 이런 종목이 진짜 아마 텐배거가 될 거예요. 왜냐면 500억짜리가 시총 5천억 되는 건 쉽거든요. 근데 엔텔스라는 회사도 좀 이렇게 차트를 크게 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 주가가 크게 한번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는데, 다른 종목들, 그러니까 뭐 통신 장비, 오이솔루션이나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 아예 그냥 뭐 매물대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요렇게 고점까지 끌어올리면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이 한탕 해먹고 나갔어요. 이건 끝난 겁니다. 그런 다음에 주가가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재매집이 들어오는 건데, 엔텔스는 좀 달라요. 엔텔스 같은 경우는 이 구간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터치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거라서 이건 바로 뭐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을 모두 다 소화를 시켜버리는 신고가 패턴에 나와주는 세력들의 매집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떨어질 때 거래량이 안 터져 나온 거는 세력들도 물량을 매도를 안 했다라는 거고, 그런 다음에 지금 바닥에서 또다시 재료가 나와주니까 물량을 다시 한번 매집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또 들어왔던 거래량이 어때요? 그냥 뭐 앞에 있는 거래량 다 씹어 먹을 정도로 강하죠. 그러다 보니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주가 한번 올라가게 되면은 진짜 텐배거가 이런 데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앞에 전고점이 한 18,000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지금 주가가 한 5,000원 정도 되거든요. 전고점까지만 올라가도 여러분들 주가 3배는 가고요. 이거 전고점 돌파한다라고 보면 한 4배에서 5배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종목은요, 바로 매수해도 사실 부담이 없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우리가 그나마 좀 분할 매수에 대한 타점을 좀 노려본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자리에서 바로 1차 매수 타점을 잡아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5,170원이고요. 2차 매수 타점 같은 경우는 이건 좀 타이트하게 잡아도 돼요. 한 요 라인을 여러분들 2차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셔도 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2분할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4,580원 이 라인을 하락 이탈을 하게 된다 그러면 자르셔야 됩니다. 왜? 이 구간을 만약 하락 이탈을 하게 되면은 코로나 때 가격까지 주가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좀 주목을 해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테마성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아무래도 좀 2024년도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섹터는 저는 통신 쪽, 그리고 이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렇게 통신 쪽 관련주들 좀 공부를 해보시면서 매매를 하신다면요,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새 또 영상 <laughs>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한 12분 정도 얘기를 했고요. 지금 한 9시 40분인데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이제 좀 자러 갈게요. 저도 오늘 영상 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오늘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밤 되세요.